와, 안 되는데?
나 진짜 마누라가 좋아할 듯.
그게 뭐람?
롱패딩 꺼내든 어차피 그 정도로 추우면 저 이걸로 안 돼. 아, 롱패딩.
여기 놔줄까?
어, 네, 여기.
짠.
음.
화이트 와인 맛. 약간
맛있는데?
술 맛이 하나도 안 나는데요?
안 나죠?
언니 이거 먹어봐요.
나 초록 매실 탔거든.
그냥 일본 위스키 맛 나는데?
나 무슨 새우인 줄 알았다.
잘 먹겠습니다.
먹겠습니다.
나 경원아 고마워.
아, 네.
잘 먹겠습니다.
아, 근데 좋다. 춥긴 해도 감성.
추운 느낌.
아, 근데 여름보단 겨울이 훨씬
아, 근데 너무 아, 훨씬. 아, 근데 여름 여기 뭐
여름 너무 더워.
갑자기 메뚜기 이따만 아, 좀 그런가?
왜?
또 제 손이 침투했나요?
아니요, 괜찮아요.
와, 진짜 대박이다.
맞아, 여기 스타벅스도 특이하잖아요. 이런 건 되게 스타벅스가 재치 있는 느낌도 나고 잘 맞추는 거.
사진 공유 부탁드려요.
사진 개 못 찍는데 윤서가 잘 찍겠지?
음식이 이쁘게 나온다.
그니까.
준비해드릴게요.
갈비찜 다 익혀서 나오는 거라서 식사하시면 됩니다. 뼈는 꼭 뼈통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.